사십사 점 육 퍼센트의 득표를 했으나 아깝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 선언을 하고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한 번 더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한반도 이야기 전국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저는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초, 초대 행정자치부 장관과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사람이다, 사람입니다. 우리 한반도가 이렇게 분단된 지가 벌써 반세기를 넘어서 육십 년을 넘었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는 우리가 남북의 길이 열려서 우리가 고속버스를 타고 금강산 구경도 가고 개성공단에 가서 우리 기업들이 물건도 생산하고 이랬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 들어선 이후에 남북의 길은 다시 막혔습니다. 대한민국은 반도국가지만은 남북의 길이 막히면 우리 한국은 섬나라가 되어버립니다. 우리는 남북 통일을 앞당기기 위해서라도 남북의 길이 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의 위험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과 북이 서로 갈등하고 서로 반목하면 우리의 통일은 점점 더 늦어집니다. 하루빨리 남북의 길이 다시 열리고 우리 국민들이 전쟁의 위험을 느끼지 않는 그런 통일의 시대가 하루빨리 오기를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바라마지 않습니다. 우리는 남은 반세기 동안에 우리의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정말 영원한 분단국가로 갈 수도 있습니다. 통일을 앞당기기 위해서는 서로 반목하지 않고 서로 화합하는 것이 우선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협력해야 됩니다. 우리는 한민족이고 한 핏줄입니다. 한반도 이야기 여러분들이 중심이 되어서 민간 차원에서 남북 통일을 앞당기고 하루빨리 남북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행사를 축하드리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